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에브리데이입니다. 아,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개막전까지 이제 칠십구 일 남았습니다. 여러분, 팔십 일이 깨졌어요. 자, 야구를 이제 막, 음, 점점 이제 야구에 대한 생각이 잊혀져 가고 있을 쯤의 시기인 것 같은데, 조금만 더 기다리면 또 뭐 스프링 캠프 뭐 이런 뭐 시범 경기 선수들 뭐, 어, 캠프들이 시작이 되니까요. 뭐 그런 뉴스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막전 일정이 발표가 됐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경기 일정이 발표가 됐는데, 일단은, 어, 경기 일정에 대한 것들은 이제 나중에 조금 디테일하게 찾아보도록 하고, 일단 개막 일정 정도만 살펴볼게요. 오늘은 삼월 이십삼일에 이제 엘지 트윈스와 잠실에서 개막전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거는 케이비오가 완전히 노린 부분이다. 메인 이벤트로서 이 경기를 타겟팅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같은 생각이실 텐데, 뭐 케이비오 최고의 이슈가 되었던 엘지 트윈스와 그리고 현재 뭐 가장 인기 팀 중에 하나인 한화이글스가 이제 맞붙게 됐는데요. 에, 나머지 팀들은 이제 롯데자이언츠와 에스에스지 랜더스, 그리고 삼성 라이온즈와 케이티 위즈, 그리고 키움 히어로즈와 기아 타이거즈, 그리고 두산 베어스와 엔씨 다이노스. 이 두산과 엔씨가 굉장히 좀 또 눈에 들어오는 게 지난해에, 어, 플레이오프에서, 어, 뭡니까? 어, 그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 맞붙었던 팀이잖아요. 굉장히 그 경기 재밌었는데 어쨌건 그랬다. 아무튼 메인 이벤트는, 메인 매치는 제가 봤을 때 한화 이글스와 엘지 트윈스의 경기다. 자, 시작부터 <laughs> 조금 가혹하리만큼 터프한 일정이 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디펜딩 챔피언과 맞붙게 되는데 뭐 차라리 잘 됐죠. 어, 디펜딩 챔피언과의 맞대결에서 한화 이글스가 어, 뭐 한번 뭐 잃을 것 없이 붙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개막전에 뭐 엘지 트윈스 같은 경우에는 어, 켈리 선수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 물론 이제 아직 뭐, 어, 많이 남은 경기를 예상을 하는데 음, 예, 조금 이른 감이 있지만, 한화 이글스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연전에서, 어, 페냐, 뭐 문당, 문동주 뭐 이렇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뭐 산체스 선수가 몸이 좋으면 산체스가 나올 수도 있고요. 어쨌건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개막, 개막전을, 에, 잠실에서 이 연전 펼친 이후에 문학구장에 가서 에스에스지와 삼 연전을 펼치게 됩니다. 음, 그리고 나서 조금 늦은 시기에, 예, 다섯 경기를 연속으로, 어, 원정에서 치른 이후에 홈에서 드디어 홈 개막전을 펼쳐, 펼, 갖게 돼요. 그러니까 개막 이후에 다섯 경기가 연속으로 원정이고 한번 로테이션이 지난 이후에 케이티와 맞붙기 때문에 아직 역시 개막전 선발을 알 길은 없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홈 개막전에서 쿠에바스를 만날 확률이 굉장히 높죠. 케이티가 이제 일, 이, 일, 이, 삼 선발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고영표가 될 수도 있고요. 뭐 쿠에바스, 고영표, 벤자민 뭐 이렇게 다 만나게 될 것 같은 한화 이글스인데, 뭐 한화 이글스도 일, 이, 삼 선발이 나오는 경기일 테니까요. 음, 뭐 누구를 만, 이 시기에 뭐 어떤 좋은 투수를 만나는 것에 대해서는 불합리하다라고까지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재밌는 건 지난 시즌 일, 이, 삼 위를 정규 시즌 기준 일, 이, 삼 위를 다 만나게 된 한화 이글스입니다. 가혹합니다. 허구연 총재님, 근데 이 일, 이, 삼 갑자기 이제 이 일정이 나오다 보니까 시즌 생각이 납니다. 제가 이제 주간 프리뷰를 에, 월요일마다 혹은 화요일 아침마다 올리곤 했었는데, 아, 벌써부터 이제 막, 어, 우리 몇 승 몇 패 할 것 같아 이렇게 프리뷰 올리고 싶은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물론 아직 먼 얘기긴 하지만. 그래서, 아, 이렇게 일정만 발표가 됐는데도 야구가 조금씩 조금씩 가까워 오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약간 뭐 오늘 막 눈이 오긴 했지만 봄 냄새가 나는 느낌도 있었고요. 자, 그렇습니다. 아, 그렇고 추억의 청주구장에서 여섯 경기가 편성이 된다고 해요. 정말 오래간만인데 몇 년 만인지는 뭐 제가 따로 찾아보진 않았는데 일단 청주구장에서 경기를 한다라는 뉴스만 접했습니다. 레트로가 워낙 유행인 요즘이다 보니까 청주구장의 어떤 정취를 다시 느낄 수 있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실은 이 청주구장이 관람을 하시기에는 조금 이제 개선이 되었겠죠. 예전보다는. 그렇다고는 해도 굉장히 불편하실 확률이 높죠. 그렇다고는 하지만 어쨌건 청주에 계신 팬분들은, 한화이글스 팬분들은 또 굉장히 반가워하실 것 같습니다. 상당히 작은 구장이잖아요. 그래서 막, 음, 뭐 장타가 많이 나왔던 구장인데 이범호 선수가 또 생각이 나나요. 청주 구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이범호 선수가 청주에서 진짜 잘 쳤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막 김태균 선수도 청주만 가면 우리 범호 형이 날아다닌다 뭐 이런 인터뷰했던 옛날 기억도 납니다. 그게 벌써 막 이천 년대 초중반이었으니까요. 정말 오래됐습니다. 청주에서 하는 경기도 저는 기회가 되면 가볼 생각인데, 어, 옛날 추억이 새록새록 나서. 근데 아마도 주말에 편성될 확률도 조금 있어가지고 관객 수용이 될진 모르겠네요. 벌써 이제 편성이 됐겠지만 제가 그 부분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소식 한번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고우석 선수가 메이저리그에 진출을 했습니다. 저는 사실 포스팅이 기간 이 마지노선이 임박을 할수록 아무 뉴스가 없어서 어, 좌절되나 보다, 엘지 트윈스에 남나 보다 했는데 아니었습니다. 샌디에이고가 고우석 선수에게 손을 내밀면서 메이저리그에 거의 이제 지금 오피셜 기사만 안 났을 뿐이지 이 방송 나갈 쯤이면 오피셜 기사가 났을 거예요. 아직 세부 사항이 확정된 상황은 아니지만 지금 썰에 의하면 투 플러스 원 계약, 이 년 플러스 일 년은 뭐 팀 옵션 뭐 이런 거겠죠. 거기에 총액 보장은 보장액은 사백오십만 달러, 총액은 구백만 달러. 그러니까 옵션이 거의 절반이에요. 아무래도 보여준 게 없는 선수이기 때문에 옵션을 굉장히 많이 건 것 같습니다. 어쨌건 타팀 선수이긴 하지만 고우석 선수가 잘했으면 좋겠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희는 뭐 한화이글스 팬분들이 모여있는 채널이니까 고우석 선수가 가면 좋죠. 예, 엘지 트윈스가 정말 이, 이렇게 강한 팀인데 조금이라도 예, 전력이 조금 약해진다면 타팀 팬인 우리로서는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고우석 선수는 메이저리그에서 잘했으면 좋겠고, 저는 고우석 선수에 대한 나쁜 감정이 전혀 없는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고우석 선수가 가서 잘했으면 좋겠고요. 또 이제 많은 선수들이 메이저리그에 진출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노시환 선수는 좀 천천히 갔으면 좋겠고요. 자, 류현진 선수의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가장 큰 관심을 보여주고 있는 팀은 샌디에이고다. 샌디에이고가 지금 아시아 선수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이미 뭐 다르비슈, 뭐 김하성 이런 선수들 있고요. 음, 거기에 이제 고우석 선수까지 영입을 했고 류현진 선수까지 영입을 한다면 진짜 아시아 선수들이 정말 많아지게 되는 샌디에이고인데, 샌디에이고에서 관심 있는 거는 지금 뭐 공공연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볼티모어 이야기는 사실 신빙성이 없다고 하고요. 뉴욕 메츠 이야기도 조금 나오고 있긴 한데 뉴욕 메츠 아니면 샌디에이고일 확률이 높고, 그런데 현재 샌디에이고와의 계약의 최대 변수는 다름 아닌 한화행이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사실 한화행에 대한 류현진 선수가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인데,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 자, 상황을 한번 살펴보면 현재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 자체는 류현진 선수가 일 년짜리 오퍼는 몇 개 정도 받아놓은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더 좋은 오퍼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더 좋은 오퍼다라는 것은 이 년 보장 계약을 기다릴 수도 있고 더 많은 액수를 기다릴 수도 있고 옵션이 좀 덜 들어간 오퍼를 기다릴 수도 있고 더 좋은 팀의 오퍼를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메이저리그가 돈 훨씬 많이 주는데 왜 한화 오냐, 메이저리그에 남지. 근데 생각해보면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 하면, 메이저리그는 지금 이 년 계약을 하는, 이 년 계약을 오퍼한 팀은 어, 없습니다. 류현진 선수에게 지금 보게 되면 일 년짜리 오퍼일 텐데, 뭐 많으면, 어, 총액 한 백삼십억 정도인데 뭐 세금을 미국은 엄청 떼니까. 근데 한화 이글스는 문제가 뭐 문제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한화 이글스는 사 년을 보장해주는 상황이란 말이죠. 계약을 한다면 사 년짜리, 예를 들어서 지금 썰이 나오는 것처럼 사 년에 이백억짜리 보장 계약을 한화 이글스가 제시를 한다면 사 년 전체를 놓고 보면 한화 이글스행을 택하는 게 더 많은 액수를 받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내년이 되면 샐러리캡 상황 때문에 한화 이글스도 당장 류현진 선수에게 어, 그대로 삼 년, 삼 년 백오십억 이렇게 오퍼를 하기가 쉽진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보장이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그런 부분이 분명, 어, 고민은 될 거예요. 과연 일 년 더 뛰고 한화 이글스로 돌아와서 또 이사하고 뭐 이래야 되는 문제가 있는 건데, 지금 이제 와서 사 년 보장해주는 한화 이글스에서 뛰는 것이 적잖이 고민이 될 수는 있다라고 봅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이저리그에 잔류할 확률이 훨씬 높은 건 사실이에요. 왜냐? 메이저리그니까. 메이저리그니까요. 제가 선수여도 메이저리그에서 한 시즌 더 뛰는 게 엄청난 영예를 가져다주고 예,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돈도, 음, 많이 벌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말이죠. 어, 뭐 그렇기 때문에 고민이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만 역시나 선택은 당연하게도 류현진 선수가 하는 부분이고요. 한화 팬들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큰 기대는 할 필요 없다. 아, 제가 뭐 류현진 선수가 안 오면 우리 망하고 뭐 류현진 선수가 오면 대박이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할 상황도 아니고요. 류현진 선수는 애초에 지금 우리 팀 소속 선수가 아니잖아요. 이제 올 수도 있다 정도의 뉴스이기 때문에 행복한 상상 정도는 해보지만 류현진 선수가 안 오더라도 크게 실망할 건 없는 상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편하게 이 상황을 주시하고 관망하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진영 선수의 기사도 조금 있었어서 이 부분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요. 타격폼을 수정 중이라고 하고요. 채은성 선수가 추천한 기관에서 이제 훈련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제 말하자면 개인 아카데미에서 레슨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자신감에 차 있는 인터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감을 잡은 것 같아요, 이 선수가. 그리고 자신감에도 차 있고. 그래서 이 선수는 야수에게 최전성기라고 할 수 있는 이십 대 후반 기간에 내년 시즌 이제 돌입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어, 본인이 성과를 내고 싶다. 그리고 그러면서 이십 이십을 자기는 꿈꾼다라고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시즌에 이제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했던 이진영 선수이기 때문에 파워 자체는 에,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선수고 다리도 빠른 선수고, 어, 그런데 컨택, 컨택을 늘리기 위한 지금 훈련을 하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본인이 정말로 그 컨택, 에, 본인도 데이터를 통해서 알았지만 초구에 좋은 공에 본인이, 예, 방망이가 나갔을 경우에 더 좋은 결과가 있었다라는 걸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을 했다고 하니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이 시즌을 준비를 잘하면 더 좋은 성과 얻을 수 있는 선수일 것 같습니다. 지난 시즌 이진영은 일 군에서 어, 개막을 시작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는 자리가 보장이 돼 있거든요. 이진영 선수가 뭐 딱히 부상이 없다면 개막전 로스터에 거의 무조건 합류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안정적인 상황에서 본인의 것을 발전해 나간다면 충분히 지난 시즌보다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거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응원하고요. 굉장히 호감인 선수예요, 우리 이진영 선수는. 에, 응원하고 또 응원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즐겁게, 예, 방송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글스 에브리데이였습니다.